자, 단어부터 한번 볼게요. 자, 단어 미리 써오신 거 펴시고 무슨 단어인지 같이 한번 보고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어 다 미리 써오셨죠? 그렇죠? 자, 처음부터 한번 볼게요. 음, 자, 오늘은 뭐에 대한 것 같으세요? 딱 보니까. 오늘 나온 단어들은 뭐에 대한 건가요? 옷, 그쵸? 입는 것에 대한 겁니다. 근데 뭐 어떤 것들이 나왔는지 한번 보고, 어, 수업 중에 늘 제가 말씀드리죠. 초벌로 한 번씩 입에 붙이는 게 중요하다. 네, 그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부터 한번 볼게요.
One. Mittens.
자, 이렇게 나왔네요. 자, 쓸 땐 일단 이렇게 씁니다. 자, mittens라고 이렇게 씁니다. 이거 어, 뭐죠? mittens 하면 뭔가요? 이런 겁니다. 이미지 한번 볼게요. 이렇게 생긴 거 있죠. 이런 장갑. 이런 걸 이제 mittens라고 씁니다. 네, 철자 한번 보시고 요거 뭐라고 읽었죠? mittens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붙었을 때 mitten 이러지 않고 소리가 이렇게 이렇게 응, 이런 소리 살짝 나죠.
Mittens.
그래서 이렇게 얘기해 주는 게 있어요. 소리 날 때. 그래서 mittens라고 합니다. 그래서 벙어리 장갑이다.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되겠어요. 자, 벙어리 장갑 뭐라고요? mittens 이렇게 얘기해 줍니다. 자, 다음 거 봅시다.
Two. Earmuffs.
자, earmuffs입니다. earmuffs 이렇게 쓰는데 earmuffs 이거 뭘까요? earmuffs 이것도 관, 저 귀에다 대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까는 이거는 손에다 대는 거였고요. 어, earmuffs 이렇게 하면 귀에다 이렇게 끼는 거 있죠. 이렇게 무슨 뭐 이제 소음을 막기 위해서나 또 이제 겨울에 이렇게 하는 거. 이거 우리말로 뭐라고 하나요? 귀마개? 그쵸? 귀마개라고 이렇게 불러주는 게 earmuffs입니다. 이거 또 어, 누가 하느냐에 따라서 좀 저는 이거 하면 좀 이렇게 군밤 이런 거 좀 팔아야 될 것 같고 그래가지고 예, 예전에 팀장님이 이런 걸 한번 하고 왔어요. 이렇게 이렇게 끈으로 이렇게 하나로 된 철사처럼 된 거 상당히 귀여우신 그런 게 있었는데 <laughs> 저는 이런 거 잘 안 합니다. 어쨌든 이거 뭐라고 한다고요? ear, 저 earmuffs 이렇게 불러줍니다. 귀마개라고 하고 또 아 근데 귀마개라고 하면 우리 또 그런 거 있죠. 이렇게 시끄러워서 귀에다 끼는 거, 그죠? 그런 거 이제 ear plugs 뭐 이렇게 불러줍니다. 어. 이렇게 끼는 거 있죠. 이렇게 끼는 거. 이건 이제 플러그처럼 꼭 꽂는 거라서 이건 ear plugs라고 불러줍니다. 그러니까 우리말 좀 어렵죠? 아까 그것도 귀마개고 이것도 귀마개고 뭐 그렇습니다. 어쨌든 뭐 이런 것도 이제 같이 한번 보시고요. 자, 삼 번 한번 볼까요?
Three. Down vest.
자, down vest 이렇게 나왔네요. down vest. 자, 지난달에 이거 단어 하신 분들은 vest 한번 나왔었죠. vest 그때 뭐였죠? vest. 조끼였죠, 그쵸? 그럼 down vest는 뭘까요? 아래 조끼인가요? 아, down이라고 해가지고 그것을 명사로 쓸 때 그 새 털 이런 거 얘기하는 거죠. 부드러운 솜털.
그래서 우리가 다운 점퍼에서 뭐 파는 거 있잖아요. 그 down이 이거 down이에요. 그래서 이게 어 요거 입으면 이렇게 좀 볼록볼록 나오는 거 있죠. 겨울에 방한용으로 입는 거. Down vest입니다. 한번 그림 한번 볼게요. Down vest 이렇게 생긴 거. 그렇죠? 이런 거 입으면 따뜻하죠. 어, 이거 한번 입으면 못 벗어요. 이렇게 생긴 옷들 있죠? 이런 걸 down vest 이렇게 불러줍니다. Vest 자체가 뭐라고요? 조끼입니다. 그래서 이거 down vest 이렇게 가는 거예요. 자, 이제 이런 거 다 이제 방한용입니다. 저번에 어, 백화점에 갔는데 이런 걸 팔더라고요. 싸게. 그래서 어, 보기만 해도 더운데 <laughs> 막 이렇게 팔길래 근데 누가 또 입어보는 거야, 막 이렇게 해서. 오, 막 엄청 더워 보였는데. 자, down vest입니다.
Four. Poncho.
자, poncho라고 하는데, 자, poncho 이건 뭘까요? 어, 이거 남자분들 좀 입어보셨을 겁니다. 군대 있을 때. 이렇게 생긴 거 있죠? 레인코트의 일종인데 poncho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돼서 그 서부 영화에서 보면 이렇게 팔 뚫려 있고 담요 같은 거 뒤집어 쓰고 다니잖아요. 이렇게 목 뚫어가지고 이런 거 우리 짜장면 먹을 때 보통 신문지를 이렇게 만들어서 쓰는데, 예? 그런 거 이제 poncho라고 불러줍니다. Poncho라고 하고 이렇게 어, 이런 걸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표현해 주려면 이제 뭐 레인코트처럼 rain poncho 이렇게 써주면 좀 더 의미가 분명해지겠죠. 어쨌든 이런 식의 옷이다. 어, poncho예요, poncho. Poncho. 남자분들 이거 저기 군대 가면은 판초라고 해서 이렇게 입는 거 있어요. 판초라고 해서 이렇게 들어가죠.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우이 우비 뭐 이래가지고 남자들이 입는 거 있어요. 이거 어, 안 씻으면 냄새가 막 서로 미루는 거지 이제 쓰고 나서. 그래서 군대에 있을 훈련소 때 이거는 쓰면 이게 거의 뭐 방독면 수준의 그런 게 좀 있습니다. 어쨌든 자, 이거 뭐라고 한다고요? Poncho라고 합니다. Poncho 이것도 알아두시고요. 자, 레인코트입니다.
Five. Trench coat.
자, trench coat라는 게 나왔네요. 자, trench coat입니다. Trench coat. 이거 뭐죠? Trench coat? 우리가 이제 어, 바바리라고 하는 거 있죠. 버버리가 그 이거를 잘 만든 그 제품 회사 이름이어가지고 trench coat라고 불러줍니다. 이제 예전에 보통 다 우리가 바바리라고 해가지고 어, trench coat입니다. Trench coat 이렇게 생긴 거. 어, 네, 이렇게 생겨서 그, 이, 멋있죠? 네, 이런 거 그냥 trench coat입니다. 비 올 때나 이렇게 입는 그런 것인데, 그럼 trench는 뭘까요?
이런 게 trench입니다. 이런 게 나오네요. 그러니까 예전에 이게 그 군대에서 보면 그 참호전 하면서 땅에 파놓는 거 있죠. 그래서 이게 처음에 나올 때 그렇게 해서 이 이름이 붙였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데 들어갔을 때 뭐 이제 약간의 비도 좀 막아주고 뭐 더러운 거 묻었을 때 좀 몸도 좀 이렇게 군복 보호해주고 그럴 때 입는 옷이다. 그래서 trench coat다라는 그런 얘기가 있어. 이름이 붙은 게. 그래서 그 이제 그 바, 버버리에서 그런 걸 좀 더 이제 패션 상품처럼 만들어 좀 이게 팔기도 하고 뭐 그랬다. 그래서 우리한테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 이런 거 그냥 영어로 뭐라 그러나, 이런 거 입는 옷. 그래서 trench coat라고 하는 거예요. trench coat. 네, trench coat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군복에서 나온 그런 개념이라고 하더라고요. 예전에 이제 입을 때 trench coat라고 합니다. 그냥 우리는 이거 뭐라고 해요? 바바리. 네, 바바리 이제 trench coat라고 하는 겁니다.
Six.
네.
Swimming trunks.
자, trunks 하면 반바지처럼 생긴 이런 바지인데 swimming trunks라고 해서 이제 바지 수영복 얘기하는 거죠. Swimming trunks.
Seven. Straw hat.
음, straw hat이네요. 자, straw hat, straw hat. 이거 straw가 뭐죠? Straw? 빨대? 빨대라는 것도 straw죠. 근데 그 지푸라기 얘기하는 것도 이렇게 되죠. 그건 언제 언제 찾으려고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한 조각 찾아다니죠, 예. 한 조각 찾으러 다니는 애 있잖아요. 한 조각 그 뭔지 모르는데 어쨌든 이런 겁니다. Straw. 이런 거 쓰고 돌아다니는 애 있죠? 이렇게 고무고무 그러면서 돌아다니네. 이게 straw hat입니다. Straw hat. 밀짚 모자. 네. 이게 굉장한 그 사기 아이템이 아닌가. 이게 어떤 뭐 방어력을 높여주는 뭐가 있는 게 아닌가 싶더라고. 이것만 썼는데 걔 딴 거 없는데 그렇지 않나요? 이렇게 거, 뭐 거적대기 같은 거 입고. Straw hat입니다. Straw. 그래서 이런 식의 표현도 있어요. 음. That was the last straw. 그러니까 마지막 밀짚이었다. 무슨 얘기겠어요? 그러니까 그걸 자기가 어 계속 계속 참아내다가 그거에서 못 참고 마지막에 촉발되게 하는 뭐 이런 게 uh, that was the last straw 하면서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비유적인 표현인데 예를 들어 무슨 뭐 어, 당나귀한테 짐을 실어서 보낸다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근데 짐을 싣고 싣고서 욕심이 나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보면 그 과적 싸고 나는 게 욕심 때문에 되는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만 더 실어야지, 하나만 더 실어야지 하다가 요거 실었는데 당나귀가 주저앉아 버렸어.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 그런 것을 딱 터져버리는 그런 걸 that was the last straw 이렇게 비유적으로 불러주기도 합니다. 네. 그러니까 뭐 친구가 나한테 막 뭐라고 하는 거야. 다 참았는데. 에이, 뭐 해산 멍게 말미잘 그런데 말미잘에서 빡 터진 거예요. 그럼 이제 이게 that was the last straw 뭐 이렇게 해볼 수 있는 겁니다. 자, 어쨌든 이거 뭐예요? 밀짚 모자 straw hat 그런 겁니다. straw hat. 이제 만화 보면서 야, 이거 영어로 뭐라고 하는지 알아? 이렇게 한번 해주고 일어로 뭐라 하는지 몰라요. 어쨌든 에, 한번 잘난 척 해주고 하면 됩니다.
Eight. Windbreaker.
자, windbreaker네요. Windbreaker. 자, windbreaker 우리 이거 많이 입고 다닙니다. 이거 뭐죠, 이거? Windbreaker? 에? 우리 뭐라고 하는데? Windbreaker. 이런 옷입니다. 옷인데 이거 우리가 보통 줄여서 바막이라고 하죠. 바막. 난 처음에 바막이라고 해서 뭔지 몰랐어요. 바막이 뭘까? 어떤 그 우리도 그 이런 거 있죠. 이것도 영어를 그대로 쓴 거죠. Hammock. 그죠? 그러면서 바, 뱀, 뭐 이런 건가 싶었어요, 원래는. 근데 줄임말이죠. 바람막이라고. 예, 그런 거 이제 windbreaker라고 해줍니다. Windbreaker. 실화예요, 실화. 줄이 뭐 이렇게 영어를 이렇게 부르는 건 줄 알았어요. 아, 무식하죠, 그죠? 자, 이런 거 영어로, 영어로 뭐라고 하나, 이런, 이런 옷 자체를 windbreaker라고 합니다. Windbreaker. 바람이 들어오는 걸 예, 차단해주는 그런 옷입니다. Windbreaker.
Nine. Swimsuit.
자, swimsuit. 지난번에 suit 얘기하면서 얘기했었는데 이런 식으로 뭔가 이제 어, 용도에 맞게 잘 잊혀, 갖춰 입는 옷을 suit라고 합니다. 그래서 swimsuit 하면 이거 자체가 뭐예요? 그냥 수영복이죠. 붙여서도 써줍니다. Swimsuit. 아까 남자들 입는 거 펑퍼짐한 것도 나왔었죠. Swimming trunks도 있고 보통 일반적으로 수영복 자체를 swimsuit라고 이렇게 불러줍니다. Swimsuit. 자, 다음 거 봅시다. 오늘 그 단어가 좀 많네요.
Ten.
Ankle socks.
자, 이거 편집을 해서 그래요. 이제 뒤에는 남자 목소리가 갑자기 들어가죠. 자, ankle socks입니다. Ankle 어, socks입니다. Ankle이 뭐죠? Ankle? 발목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ankle socks 하면 발목 양말인데 발목까지 우리 보면 ankle socks라고 하면 발목까지 오는 양말이 있죠. 좀 여름에 어, ankle socks 이렇게 발목까지 오는 거. 요런 거 ankle socks라고 합니다. 근데 요 다음에 나오는 건 뭔가요?
Eleven.
Low-cut socks.
예, low cut socks라고 합니다. Low cut. 이겁니다. Low cut이란 얘기니까 좀 이렇게 아래까지 좀 깊이 파였다는 얘기입니다. 아래로 이렇게 low cut socks라고 해서 우리 보통 보면 발목까지 안 오고 더 밑으로 내려가는 양말들 있죠. 그죠? 그걸 low cut socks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 우리나라에서 옷 판매하는 외국계 기업 요런 것 뭐 에이치앤엠 그런 데 보면 그냥 low cut이라고 이렇게 한글로도 써 있더라고요.
음, low cut이라고 이렇게 써 있기도 하더군요. 자, low cut socks면 그 밑으로 좀 더 파인 겁니다. 그래서 요즘에 그거 심한 거 보면 이거 신은 거야 안 신은 거야 이렇게 되는 것도 있죠. 신은 거야 안 신은 거야. 근데 시- 벗어보면 어, 신었고 이렇게 되는 거. 우리말로 뭐라고 하죠, 이런 거? 우리말로는 뭐라고 하나요? 발목 양말은 아- 알겠어. 발목 양말. 근데 완전 이렇게 신은 듯 안 신은 듯. 여자분들 이거 많이 신으시잖아요. 구두 신고 막 이러실 때. 그쵸? 뭐라고 하죠, 이런 거? 우리말로? 덧신? 덧신 이렇게 불러요? 저도 이런 건 들어본 것 같아요. 이거 신발이 아니잖아. 근데 왜 덧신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런 게 외국인들이 궁금할 수 있는 거예요. 그거 어, 어, 지민 그 신발 아닌데 그 왜 덧신이야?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야, 그냥 외워 그냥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우리 우리도 모르게 그냥 그렇게 불러주는. 이걸 fake socks라고 부르던데. 이쪽에서 불러주는 걸 보니까 fake socks라고 부르더라고요. 이제 속이는 거죠, 그야말로. 예. 아무튼 low cut socks입니다. Low cut socks. 아래 좀 더 깊게 파인 거 그냥 뭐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 우리말로는 덧신이라고 합시다. 덧신. 신발은 아니지만.
twelve.
Knee highs.
자, knee highs인데요. 어, knee highs입니다. Knee highs. 그럼 이게 높이가 어느까지 오는 노, 높이인 거예요? 무릎까지 높이가 오는 그런 양말을 다 이제 스타킹도 이렇게 부를 수 있겠죠. 양말들을 knee highs라고 부릅니다. Knee highs 이렇게 불러주고요. 어, 어 그래요. Knee highs. 그, 그거 생각하면 돼요. 축구 양말. 축구 아니면 그 여자분들 그 스커트나 이런 거 신을 이, 입을 때 이게 좀 길게 오는 양말 신잖아요. 그 우리들끼리는 다 축구 양말 신었다고 했었어요. 남자들끼리는 다. 여자분들은 뭐라고 하네? 무릎 양말이라고 하네? 반 스타킹이라고 하네? 아무튼 양말 그렇게 좀 오는 거 있어요. 축구 신으러 축구하러 가야 될 것 같은 거. 예. 이게 패션 갖다 뭐라 하면 안 되는데 요즘에는 그 모내기도 많이 하러 다니시고요, 여자분들이. 수산시장도 많이 다니시고 여자분들 예, 장화 신으시면서 <laughs> 그런 거 많이 있더라고요. 뭐라 하면 안 되죠. 비싸던데. 막 십몇만 원 하던데. 그죠? 근데 그 상표 딱 대면 노량진 예, <laughs> 그런 거예요. 상표 값이지 뭐. 아무튼 knee highs입니다. Knee highs. 예, 좀 무릎까지 이렇게 위아래로 오는 그런 긴 양말 얘기하는 겁니다.
thirteen.
Pantyhose.
자, 우리가 팬티 스타킹이라고 하는 거 있죠? 그 pantyhose라고 씁니다.
pantyhose라고. Pantyhose. 우리가 그 스타킹도 원래는 stockings가 맞아요. socks 이렇게 복수로 쓰는 것처럼. 근데 pantyhose 하면 이렇게 일체형으로 돼가지고 우리가 팬티 스타킹이라고 하는 걸 이렇게 영어로 불러줄 때 그냥 pantyhose라고 불러줍니다. 네. 남자분들 이거 저기 군대에서도 입기도 합니다. 추울 때. 너무 추워가지고.
fourteen.
Tights.
Tights네요. 이거는 타이트하다고 뭔가 꽉 이렇게 조여주는 게 타이트한 건데 tights라고 하면 우리가 보통 이 타이즈라고 해가지고 좀 길게 입는 거 있죠. 이렇게 딱 전체적으로 좀 조여주는 그런 거 이제 tights라고 해줍니다. 이거 또 알아두시고요. 자, 마지막 건 요거죠.
Pajamas.
네, pajamas라고 그래서 우리가 파자마라고 하는 거 있죠. pajamas라고 이렇게 써줍니다. Pajamas. 이것도 어떻게 보면 이게 맞아요. 왜 그러냐면 위아래로서 한 벌이거든요. 그냥. Pajamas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옷에 대해서 좀 한번 알아봤습니다. 옷이라기보다는 이제 입고 하는 그런 것들, 계절별, 계절에 따른 그런 옷들 한번 봤어요. 이 귀마개 뭐였죠? Earmuffs였죠. 요거 끼는 거 벙어리 장갑은 mittens. 이거 이, 처음 했었던 건데 벌써 까먹으셨네요. 수업 중에 정신 잘 차리시고 이렇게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한번 보고요. 방막 영어로 뭔가요? 방막. Windbreaker. 자, windbreaker. 아, 이거 조끼, 올록볼록 이렇게 보온용 조끼. Down vest. 그래서 볼 때마다 이제 보시면서 아, 이거 영어로 뭐지, 영어로 뭐지 이렇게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단어는 이렇게 한번 볼게요. 요 다음에 나오는 단어 있죠. 내일 거, 내일 것도 이렇게 한번 보시고 오늘 했었던 단어들 중에서 틀린 거, 못 쓴 거, 요거는 소리 들어보면서 한 다섯 번 정도 이렇게 쓰면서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됐죠? 자, 네. 아까 보여, 그림 보여드렸던 것도 좀 참고하시고, 자, 단어는 여기까지 보고요. 본문 보도록 하겠습니다.